이슬람과 중동 제국 제6강은 서유럽 제국의 반격입니다. 그동안 오스만 제국에 계속 당했죠. 예, 지중해를 전부 이 사라센 해적들한테 내주고 계속 당하기만 했던 서유럽이 이제 오스만 제국이 쇠퇴를 기회로 삼아서 점차적으로 반격을 해나갑니다. 그 과정에서 오스만 제국이 결정적인 패배를 하게 되는데 그때의 유명한 전쟁이 크림 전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 크리미아 반도를 중심으로 싸웠기 때문에 크림 전쟁이라 하는데요. 요 흑해 북쪽 지방도 전부 오스만 제국의 영역이었죠. 그런데 이 시대에 러시아가 지속적으로 세력이 커졌고 남하를 하죠. 그래서 러시아가 동쪽으로 쭉 가가지고 시베리아를 전부 먹었던 그 당시입니다. 그러면서 남하를 해서 크림반도를 자신들의 땅으로 하고 더 남쪽으로 내려와 가지고 시노페라고 하는 곳에서 해전이 일어나죠. 1853년도에 오스만 제국과 싸워가지고 러시아가 이깁니다. 그러니까 해전에 있어서는 오스만 제국이 별로 힘이 없었어요. 전형적 육군 국가이기 때문에 여기저기서 이제 패배를 하면서 점차적으로 오스만 제국의 땅이 러시아한테 많이 먹히게 됐던 거죠. 그래서 이 과정을 통해서 오랫동안 안정된 내해였던 흑해를 잃어버리게 되는 전쟁이 크림 전쟁이죠. 이 시대에 유명한 사람이 있었죠. 나이팅게일이라고 하는 영국군의 간호사로 이때 참전했던 분인데, 이분은 간호사로 유명한 게 아니라 통계학자로 유명하죠. 나중에 전쟁에 참가했던 여러 가지 그 병원에서 있었던 데이터들을 모아가지고 실제로 병사들이 총 칼에 죽은 것보다는 병에 죽은 사람들이 더 많았다, 이런 것들을 이제 통계를 내가지고 후대에 많은 영향을 줬던 그런 분위기다 하죠. 그래서 이 크림 전쟁에는 이 오스만 투르크와 러시아만 싸웠던 게 아니라 영국과 프랑스도 함께 참전을 했습니다. 이때는 오스만 투르크와 영국과 프랑스가 한편이었어요. 왜냐하면 이때는 러시아가 공공의 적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영국과 프랑스 함대가 흑해로 들어와 가지고 이때 러시아를 이제 공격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 크림반도에서 싸우게 되거든요. 그 세바스토노플이라고 하는 좋은 항구가 있는데 여기가 러시아 항구인데 여기를 영국군과 프랑스군이 점령을 해가지고 오랫동안 포위하고 있었던 그런 일이죠. 그래서 이 전쟁이 크림 전쟁이라고 이름이 붙여져 있었던 거죠. 오스만 투르크가 북아프리카까지 전부 자기 땅이었잖아요. 아라비아 반도 서해안하고 북아프리카, 알제리까지 오스만 투르크의 땅이었는데, 물론 그 오스만 투르크는 통치를 어떻게 했냐면 직접 통치를 안 했어요. 다 지방의 그 지역에 있는 어떤 제후나 이런 사람들한테 자치권을 줬거든요. 세금만 잘 내면 돌아가도록 만들어 줬어요. 아주 느슨한 통치를 했던 거죠. 그런 시대였다가 점차적으로 서유럽 세력이 이제 힘을 뻗치면서 하나둘씩 영토를 잃는 거죠. 거기에 또 중요한 땅 중에 하나가 이집트죠. 이집트는 아프리카와 아시아와 유럽의 거의 중간에 있는 아주 길목에 있는 땅이기 때문에 노리는 데가 많았죠.
거기에 나폴레옹이라는 사람이 함대를 이끌고 건너오죠. 이 이집트에는 맘루크라고 하는 사람들이 왕조, 그러니까 정권을 잡고 있었고, 이 기병들이 꽤 오랫동안 유명했어요. 이 맘루크 기병들이. 그랬는데 결국은 나폴레옹이 원래 대포 전문가잖아요. 그 대포로 뭐 몇 방 빵빵 쏘니까 뭐 맘루크와 싸움이 안 되겠죠. 그래서 이 피라미드 전투라는 곳에서 이 맘루크 기병들이 결국 나폴레옹한테 패하게 되고, 결국 나폴레옹이 이집트를 점령을 하게 되죠. 이때 발견되었던 유명한 유물이 로제타 스톤이에요. 그러니까 로제타라는 곳에서 이 돌이 발견이 됐는데, 이 돌에는 같은 내용으로 담은 세 가지 언어로 이렇게 기록이 되었기 때문에 고대 이집트의 파라오들이 이제 기록해놨던 우리가 이제 상형문자, 우리 신성문자라고 흔히 불러요. 그 신성문자를 해독하게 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던 돌이 바로 이 로제타 스톤이죠. 이거를 나폴레옹이 발견했다가 나중에 영국에 뺏겨요. 그래서 지금 오늘날 런던의 영국박물관에 있게 된 거죠. 그러면 나폴레옹은 왜 여기를 갔던가? 그 시대를 돌이켜보면 결국 나폴레옹의 가장 큰 적은 영국이었거든요. 물론 나폴레옹이 독일이나 뭐 러시아까지 공략을 하고 스페인, 이탈리아가 다 먹었지만 유일하게 먹지 못한 땅이 영국이었기 때문에 영국과 치열한 경쟁 중이었죠. 그런데 영국 입장에서 지켜야 할 가장 중요한 식민지가 인도였어요. 그러니까 북아프리카는 어차피 땅이 넓기 때문에 프랑스가 적당히 나눠 먹어도 되는데 인도는 절대 놓칠 수 없다. 근데 문제는 인도로 가는 길목에 이집트가 있었기 때문에 그 이집트를 프랑스가 점령을 하게 되면 애로사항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저기 아프리카 밑에가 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집트 영유권을 차지하려고 영국이 많이 노력을 했던 거죠. 그러니까 이후에 전개된 여러 가지 사건에 있어서도 이집트는 영국한테 굉장히 중요한 이권을 줄 수 있는 그런 곳이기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곳을 가지고 프랑스와 영국 이런 제국주의 세력들이 이곳에서 많이 활약을 이제 했던 겁니다. 자, 비슷한 시기에 자, 오늘날에서 발견할 수 있는 이 아랍 지역의 맹주 누구냐면 사우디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가 어떻게 생겼느냐라고 한번 보려고 합니다. 사우디라고 하는 나라는 이슬람이 생긴 원래 땅이잖아요. 흔히 수니파의 맹주라고도 불려요. 그러면 왜 사우디아라비아가 수니파의 맹주냐? 물론 지금의 사우디아라비아 안에 이슬람이 생겼던 메카와 메디나가 있라고 하는 성지가 있죠. 그것도 있지만 사우디아라비아가 갖고 있는 와하비즘이라고 하는 독특한 종파에도 있어요. 와하비즘이 이제 뭐냐면 일종의 개혁파예요. 그러니까 종교라는 게 계속 일정 시간이 지나다 보면 원래 최초의 초기에 어떤 종교의 모습하고 나중에 모습이 많이 바뀌어 있죠. 왜냐하면 현지의 문화들을 막 흡수하잖아요. 근데 이슬람 사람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게 뭐죠? 기독교하고 경쟁을 해가지고 가장 민감하게 생각한 게 뭐냐면 우상숭배라는 거죠.
그리고 타락한 것, 뭐 술 마시고 담배 피고 마약하고 섹스하고 이런 것들이 사실 이슬람 사람들이 제일 싫어하는 것들이란 말이죠. 그런데 이 이슬람이 생긴 지 벌써 1500년 뭐 이렇게 지나가다 보니까 중간에 많은 문화들이 이제 들어와 있다는 거죠. 그 중에서 우상숭배가 제일 이슬람의 근본같이 어긋난다. 이것을 개혁해야 된다라고 주장해서 내세운 게 바로 와하비즘인 거죠. 가장 이슬람의 근본주의에 가깝게 돌아가자고 주장하는 사람들인 거예요. 그래서 지금 사우디아라비아를 수니파의 맹주라고 부르는 거죠. 가장 강하게 율법을 해석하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러면 와하비즘 누가 만들었냐? 바로 무함마드 이븐 압둘 와하브라는 사람이 주장을 해서 만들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1743년에 이 사람이 초기 이슬람의 정통의식으로 복귀를 주장했다. 근데 이 사람이 뭘 주장했냐면 바로 꾸란과 하디스의 가르침으로 돌아가자. 바로 무함마드와 4명의 칼리프가 있던 그 시대로 돌아가자. 그때는 꾸란에 나온 그대로 완벽한 이슬람 사회가 구현됐다. 그리고 우상숭배가 없었다 이겁니다. 그런데 지금 보니까 뭐가 있느냐? 우상숭배가 많다. 특히 성인 무덤에 숭배를 하더라. 아랍 지역이나 유럽 지역엔 성인 숭배 문화가 굉장히 많거든요. 특히 무덤에 가서 제사를 지내는 일이 굉장히 많아요. 기독교는 지금 아주 흔한 일이잖아요. 그런데 성인의 무덤에 숭배한다는 건 우상 아니냐. 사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 무함마드의 무덤이 지금 메디나에 있는데 그 무함마드의 무덤을 숭배하는 것도 우상숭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굉장히 과격하죠. 왜냐하면 무함마드는 신이 아니다는 말이죠. 마지막 선지자일 뿐이다. 그러니까 이 사람의 무덤을 숭배하는 거 우상숭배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하면서 등장을 한 거죠. 물론 젊은 사람 한 사람이 이렇게 주장을 한 겁니다. 그런데 와하비즘이 이렇게 커질 수 있었던 결정적인 계기가 뭐였냐면 바로 무함마드 빈 사우드라고 하는 사람과의 정략적 동맹이 이루어졌다는 거죠. 지금 여기 지역이 헤자즈라는 데와 네지드라는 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우디아라비아는 중요한 지역이 세 군데가 있어요. 네지즈가 지금 수도 리야드가 있는 데고요. 그다음에 메카와 메디나, 여기 중요한 곳이죠. 당연히 성지니까. 또 한 군데가 어디냐면 페르시아만 근처에 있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사우디아라비아는 대부분 다 사막에 사람이 못 살아요. 근데 오아시스 지역이 요 세 군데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 네지드 지역이 바로 이슬람 근본주의 와하비즘이 번성한 곳이고요. 오히려 동부 페르시아만 근처에는 시아파가 있어요. 사우디아라비아 국민이지만 시아파 사람들이 있고, 서쪽의 헤자즈 지역에는 수니파 전체가 와서 성지의 개념이기 때문에 좀 다른 지역인 거죠. 이렇게 세 지역이 뭉쳐져 있는 데가 사우디아라비아인데, 요 중심에 있는 네지즈 지역에서 무함마드 빈 사우드와 압둘 와하브가 정략적 동맹을 통해서 세력을 모으고 이곳의 젊은이들을 이렇게 강력한 이슬람 전사로 키웠던 거죠. 그리고 이들이 어디를 공략하냐? 당연히 중요한 헤자즈 지역을 먹게 됩니다. 이럼으로써 이제 사우드라고 하는 가문이 1차 왕가를 이룹니다.
그래서 여기 헤자즈를 가지고 계속 치열하게 싸우게 된 거예요. 원래 헤자즈 지역에는 무함마드가 꾸라이시 부족 출신이거든요. 꾸라이시 부족의 하심 가문에 또 거기에 알리와 핫산 후세인의 후손들이 이 지역을 통치하는 게 옛날부터 내려온 문화예요. 헤자즈 지역은 그만큼 성스러운 지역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무함마드 후손들이 이 지역을 통치하는 게 문화인데, 사우디 가문이 여기를 이제 딱 자기네 영역으로 하면서 이제 패권을 쥐었던 게 1차 사우디 왕가인 거죠. 이제 그러다 보면 계속 유지 못하고 잃어버리고 다시 2차 사우디 왕가가 이루어지고, 그러다가 또 뺏기고, 그러다가 3차 이제 사우디 왕가가 탄생을 하는데 1902년 이븐 사우드가 리야드를 다시 재탈환합니다. 그러니까 요 사우디 가문이 전쟁에서 지고 쿠웨이트 쪽으로 피신 가 있다가 이븐 사우드가 다시 이쪽으로 리야드 지역으로 와가지고 여기를 재탈환하고 다 지배권을 강화하고 나서 1917년이 되면 자신을 네지드의 술탄으로 선언합니다. 술탄은 세속 권력자를 술탄이라고 그랬죠. 술탄으로 선언하고 1927년 네지드 왕을 설포한 다음에 1932년이 되면 헤자즈 지역까지 자신의 영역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때 사우디아라비아라는 나라가 생기죠. 자, 이 나라의 이제 계보를 보면 이래요. 1차 사우드 왕조, 그래서 무함마드, 여기 다 무함마드가 많죠. 무함마드, 압둘 아지즈, 그래서 여기 빨간색이 1차 사우디 왕조. 그러다가 이제 물러나 있죠. 그래서 권력을 잃었다가 다시 2차 사우디 왕조가 잠깐 일어났다가 압둘 아지즈, 여기 중간에 녹색, 맨 1902년부터 1953년도까지 재위에 있었던 압둘 아지즈에 의해서 3차 사우디아라비아가 이제 만들어지고, 그로부터 지금 그 아들들이 6명이 쭉 왕위를 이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압둘 아지즈는 유언을 남기기를 자기 아들들의 형제로 계속 왕위를 이어가라 라고 명을 했던 거죠. 사우디 왕가의 계보예요. 근데 이 압둘 아지즈 빈 사우드는요, 22명의 아내와 45명의 아들이 있었다 그래요. 그러니까 만약에 아들, 아들, 아들 이렇게 내려가면 엄청나게 분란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아들이 45명이나 되니까. 그래서 형제 상속을 해라 라고 이제 유언을 내렸던 거죠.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잘 갔죠. 그래서 1대는 이븐 사우드 압둘 2세가 쭉 했어. 그 다음에 형제, 형제 쭉 내려와요. 그래서 지금은 7대 살만 빈 압둘 아지즈가 지금 2015년부터 현재까지 형제 상속으로 해가지고 쭉 내려왔습니다. 이게 가능했던 이유는 아들이 45명이 되니까 워낙 그 나이 늦게까지 아들을 많이 낳아가지고 이렇게 된 거죠.
자, 그런데 이 살만 빈 압둘 아지즈 때 와가지고 이런 어차피 형제 상속은 불가능해요. 그러면 이 아들 상속대로 내려가야 되는데 이때 여러 가지 이제 일이 있었던 거죠. 압둘 아지즈 사우드의 왕비 중에서 수다일이라는 왕비가 아주 10번째 왕비인데 되게 사랑을 많이 받았대요. 그 수다이리 왕비에 7명의 왕자가 있었는데 그 형제들이 상당히 권력이 셌다는 거죠. 왜냐하면 계속 총애를 했으니까. 그래서 권력을 독차지하게 되고 여기 5대 파흐드가 처음 이제 왕이 됩니다. 여기 수다이리의 어머니가 수다이죠. 수다이리의 아들 파흐드가 처음 되었다가 그 다음 6대는 다른 형제가 있다가 7대가 빈살만이 지금 왕이 된 거예요. 근데 이 빈살만 입장에서 처음에는 여기 맨 밑에 나예프라는 먼 조카한테 자기 형의 아들 조카한테 왕세자를 이렇게 처음에 임명을 했어요. 그러다가 걔를 폐하고 자기 아들인 무함마드 빈살만을 이제 다시 이제 왕자로 세운 거죠. 이 빈살만이 지금 34살, 35살, 35살 먹겠네. 빈살만을 이제 아예 이제 왕자로 세웠죠. 그전에는 왕세제였다가 지금 왕세자로 바뀌었어요. 결국은 이제 형제 상속은 의미가 없고 이제 장자 상속 개념으로 가야 된다. 그래서 형식상으로 조카한테 잠깐 줬다가 자기 아들을 한테 이제 왕세자로 확고하게 자리 잡음으로써 이제 부자 상속 개념으로 이때 만들어진 거죠. 근데 이게 원만하게 되겠어요? 원만하게 안 되겠죠. 이 45명의 아들들의 후손이 얼마나 많았겠어요. 그래서 지금 사우드 왕가가 25,000명이나 된다고 하는 거예요. 거기에 엄청난 이 왕가의 아들들이 막 재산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재산 가지고 막 서로 치고받고 싸워서 당연히 이 무함마드 빈 살만이 왕세자가 되는 걸 싫어했겠죠. 그래서 이 무함마드 빈 살만 이 왕세자가 쿠데타를 했죠. 친위 쿠데타 비슷한 걸 해가지고 자기 친족들을 호텔에다가 전부 가둬가지고 그들의 재산을 막 뺏고 그런 일이 있었죠. 몇 년 전에. 결국은 지금은 거의 확고하게 차기 국왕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 아버지가 벌써 70이 넘었기 때문에 조만간 이 사람이 물려받을 가능성이 있다. 권력도 지금 거의 다 차지했다. 자기 친족들 전부 재산 뺏고 권력 다 뺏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거의 권력자에 앉았죠. 그래서 이 무함마드 빈 살만을 MBS라고 불러요. 무함마드 빈 살만 해가지고 결국 이 사우디아라비아라는 국가는 이렇게 와하비즘이라는 어떤 그 개혁파 종교 세력과 사우드라고 하는 그 리야드 지역에 옛날부터 내려온 가문이 결합을 해가지고 이 왕가가 모든 부를 거머쥐는 이런 아주 독특한 국가를 지금 형성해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죠. 물론 이 사우디 왕가가 이 와하비즘과 항상 이렇게 결탁되는 건 아니에요. 아무래도 사실은 세속 정권이기 때문에 이걸 적당히 빠져나가고 싶어하는 그런 속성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반발이 꽤 있어요. 그래서 무슬림 근본주의로 돌아가고자 하는 이런 목소리들이 이런 사우디 왕가를 비난하는 이런 개혁의 목소리를 내는 이런 분위기도 물론 있습니다.